신앙 고백하면서 이월 이십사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삼백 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삼백 장 부르겠습니다. 우리 삼백 장 부를 때 이 절과 삼 절 사이에 간주가 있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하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 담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모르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니라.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찼고 어깨 사이에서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데려오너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두려워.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전면에 등장하는 계기가 되는 블레셋의 침략과 블레셋 장수 골리앗의 이스라엘 모독 사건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은 지난번 믹마스 전투에서의 패배 이후 한동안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던 블레셋이 다시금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하여 유다에 속한 에베스 담밈에 진을 치자 이스라엘군이 엘라 골짜기에 진을 침으로써 양군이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대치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사사시대 후기부터 왕정시대 초기까지 이스라엘의 최대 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이전까지만 해도 블레셋은 이스라엘에 대하여 절대 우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무엘과 사울 시대부터는 이스라엘이 우위를 지켰습니다. 사울 시대에만 이미 두 번의 큰 전쟁이 있었는데 모두 이스라엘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레셋은 또 이스라엘을 침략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략한 시점입니다. 즉 블레셋은 사울의 병세가 심해져 이스라엘의 지도력에 공백이 생기고 이스라엘이 침체에 빠지게 되자 그 틈을 이용하여 다시 이스라엘을 침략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강할 때는 함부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약해져 있을 때, 영적인 침체를 겪고 있을 때 누구보다도 우리를 더 잘 알고 우리를 공격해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되면 될수록 우리의 믿음을 공격하는 사단의 미혹은 더 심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영적인 침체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전투 직전에 정막을 깨고 블레셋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싸움을 도두는 자란 곧 군대의 가장 뛰어난 용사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고대 이집트나 헬라 문화권에서는 자신의 군대를 대표해서 상대방 군대의 대표와 단독으로 싸워 승리를 결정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각각 산지에 진을 치고 그 사이에 긴 협곡이 있는 지형적 특성으로 전면전이 어렵게 되자 블레셋에서는 골리앗을 싸움 도두는 자로 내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는 싸움을 도두는 자 골리앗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키가 여섯 규빗 한 뼘, 즉 삼 미터에 육박하는 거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골리앗은 오천 세겔 약 오십칠 킬로그램의 갑옷을 입고 있었고 육백 세겔 약 칠 킬로그램의 창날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앞에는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였습니다. 그는 이처럼 완벽한 무장을 통하여 그 누구도 그를 쓰러뜨릴 수 없다는 생각을 갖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세상은 그리고 사탄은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골리앗은 키가 장대했고 그가 입고 있는 갑옷과 그가 지니고 있는 창은 그 무엇으로도 대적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상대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드러난 크고 강함은 껍데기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소년이었던 다윗이 어떻게 이 거대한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었습니까? 다윗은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감으로 거대한 골리앗을 무너뜨렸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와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골리앗은 자신의 능력을 믿고 자신이 가진 장대한 몸과 철저한 무장과 거대한 공격 무기를 믿고 다윗을 공격했지만 다윗은 개인이 아니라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삼 미터나 되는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넘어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 앞에 크고 강한 상대가 또는 어려운 문제가 우리 앞을 가로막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블레셋의 군대를 대표하여 나온 골리앗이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을 모욕하는 것이었습니다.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골리앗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만 죽인 것이 아니라 무지막지한 말로 모욕하였습니다. 이처럼 참소하는 일은 본래 마귀의 일입니다. 사탄이라는 말에 해당하는 헬라어 사타나는 참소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사탄은 참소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대적들과 맞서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러한 사탄의 참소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때에도 앗수르 군대의 랍사게라는 신하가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무지하게 이스라엘을 모욕하였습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직접 랍사게를 상대하지 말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었습니다. 어떠한 결과가 이후에 나타나게 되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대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말씀하시고 여호와의 사자가 그날 밤 앗수르 진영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어나 본즉 시체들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대적들의 모욕에 귀 기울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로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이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과 블레셋을 견주어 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두려워하게 된 것입니다.
전쟁을 앞둔 군인들은 물론이고 그 군대를 지휘하는 사울까지 두려움이 생겼으니 믿음의 사람 다윗이 아니었다면 싸움의 승패는 이미 결정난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없는 자에게 세상은 두려움의 대상이 되며 그로 인하여 그들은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블레셋의 골리앗을 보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는 대상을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무엘상의 저자가 사울을 명시한 것은 과거의 사울과 현재의 사울을 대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과거 사울은 암몬이 침입하였을 때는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서 군사를 일으켰고 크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블레셋과의 믹마스 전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골리앗을 대표로 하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는 놀라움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런 그가 하나님을 배반하고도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악령에 사로잡히고 왕으로서의 역할도 제대로 감동, 아, 감, 감당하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크고 강한 대적이 또는 문제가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함으로 이 문제에 맞서시기 바랍니다. 전쟁의 성패는 대적의 크고 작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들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전쟁의 성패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크고 강한 상대를 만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겸손하게 최선을 다하며 맞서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과 함께 주셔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능히 극복해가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도록 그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창립 백 주년을 준비하는 우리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게 될 때 우리 창현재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내일 있게 되는 청, 청년부 동계수련회, 또한 유치 어린이부 동계 겨울 성경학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말씀과 믿음 가운데 굳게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점점 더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빛으로 무장하며 세상 가운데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자녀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는 주일에 또한 아버지 모든 창현 가족들이 함께 기도드리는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흩어졌던 우리 창현 가족들이 함께 모여 주 앞에 예배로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그래서 각자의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주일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세상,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구별된 삶을 통하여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모든 문제의 성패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고 세상을 바라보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맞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